우리 대표팀 수비수 김민재가 풀타임 활약한 가운데 유럽 축구 챔피언스리그에서 뮌헨이 맨유를 꺾고 첫 경기를 승리로 장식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김민재는 중앙 수비수로 선발 출전해 경기가 끝날 때까지 풀타임을 소화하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경기 초반 뮌헨은 저조했고 패스 연결이 매끄럽지 않았습니다. 원정팀 맨유가 예상보다 강하게 뮌헨을 몰아세웠고 맨유의 공격은 계속됐는데요. 그러나 어이없는 실책으로 실점을 내줍니다. 전반 이십팔 분 골키퍼 오나나는 정면으로 오던 사네의 슛을 놓쳤습니다. 공은 오나나의 손에 맞고 그대로 골문 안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선제골로 기선을 제압한 뮌헨은 전반 삼십이 분 그나브리가 두 번째 골을 터뜨렸고 순식간에 두 골을 얻어맞은 맨유는 선수들끼리의 호흡이 전혀 맞지 않았죠. 맨유는 주도권을 다시 가져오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했지만 더 이상 득점은 나오지 않은 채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 시작과 함께 맨유의 추격이 시작됐는데요. 결국 경기는 사 대 삼 뮌헨의 승리로 마무리됐습니다. 이날 센터백으로 풀타임을 소화한 김민재는 뮌헨의 최후 방어선 역할을 맡아 탄탄하고 끈기 있는 수비를 보여주며 맨유의 공격을 수차례 차단했습니다. 김민재는 압박에 고전하기보다 상대의 공격 기회를 미리 차단하는 믿음직한 수비로 안정감을 보였는데요. 전반 팔 분에는 상대의 롱패스에 정확하게 낮고 지점을 포착해 미드필드 지역에서 미리 헤더로 쳐냈고 전반 십삼 분에도 맨유가 오른쪽 측면에서 길게 연결하자 다시 한번 머리로 걷어냈습니다. 전반 중반이 지나자 점차 직접 공을 몰고 상대 진영으로 달려나가며 뮌헨의 순간적인 공격 속도를 확 끌어올렸고 상대 공격마다 빠른 스피드로 따라붙어 공을 라인 밖으로 밀어내는 철벽 수비를 선보였습니다. 비비씨 스포츠에서도 김민재의 뛰어난 수비를 실시간으로 보도했는데요. 비비씨는 카세미루가 브루노 페르난데스에게 패스해 멋진 중거리 슛을 보여줄 뻔했지만 김민재가 튀어나와 용감하게 고개를 숙여 페르난데스의 발을 맞고 튀어나온 공을 막아냈다라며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자신의 역할을 다하며 팀의 승리에 기여했다고 극찬했습니다. 이날 선발 출전해 풀타임 활약한 김민재는 팀의 삼 실점에 불구하고 수비진 최고 평점을 받았습니다. 통계 전문 매체 후스코어드닷컴에 따르면 김민재는 공 점유 시간이 십 점 삼 퍼센트로 두 팀 통틀어 가장 길었고 팀 내에서 가장 많은 여섯 개의 걷어내기를 기록하면서 맨유의 공격 의지를 꺾어놓았습니다. 이날 뮌헨의 경기 운영에 가장 많이 관여한 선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김민재는 팀 내에서 가장 많은 백십팔 회의 터치를 기록했고 백육 회의 패스를 시도하면서도 구십일 점 오 퍼센트라는 높은 성공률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통계 전문 매체 소파스코어는 풀타임을 소화한 김민재에게 뮌헨 수비진 중 가장 높은 평점인 육 점 팔 점을 부여했습니다. 맨유는 이번 경기가 끝나고 더욱 후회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맨유는 지난해 나폴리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펼친 김민재에게 적극적으로 러브콜을 보냈던 구단입니다.
하지만 이적 시장이 본격적으로 열리자 소극적인 반응을 보였고 결국 김민재는 자신을 강하게 원한 뮌헨을 택했습니다. 지난 십칠일 축구 통계 매체 후스코어드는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맨유보다 더 많은 골을 내준 팀은 울버햄턴 원더러스와 번리뿐이다라고 말해 굴욕을 안겨주었습니다. 지난 시즌까지 맨유는 수비가 강점인 클럽이었죠. 그러나 새 시즌부터 맨유의 수비가 크게 흔들리더니 결국 수비 최약체 팀이라는 이름까지 붙게 되었습니다. 맨유는 현재까지 여섯 경기에서 십사 실점 중입니다. 개막전을 제외한 최근 네 경기에서 모두 실점했으며 이번에 당한 네 실점을 더해 총 십사 실점이 되면 현재까지 이피엘 구단이 기록한 최다 실점에 해당합니다. 게다가 맨유가 세 경기 연속 세 실점 이상을 기록한 건 무려 천구백칠십팔 년 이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초반 여섯 경기에서 네 패를 기록한 건 삼십칠 년 만으로 퍼거슨 시대가 오기 직전 맨유가 가장 어두운 곳에 있던 암흑의 시기와 비슷한 초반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맨유 팬들은 여름 이적 시장 때 김민재를 영입하지 못한 구단을 매우 원망하고 있는데요. 당시 나폴리에서 뛰던 김민재는 바이아웃 오천만 유로 조항이 있어 맨유가 어렵지 않게 영입을 성사시킬 수 있을 것으로 추측됐습니다. 그러나 맨유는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였고 뮌헨이 김민재 가로채기에 성공할 수 있었죠. 뮌헨으로 이적한 이후 김민재는 기대를 받은 만큼 뮌헨 주전 수비수로 자리 잡으면서 든든하게 팀의 수비를 책임지고 있지만 반대로 김민재 영입에 실패한 맨유는 매경기 불안한 수비를 보이면서 후회 중이었는데요. 공교롭게도 이번 경기에서 맨유는 김민재의 철벽 수비를 재확인하게 되었고 김민재를 영입하지 않은 후폭풍을 그대로 맞으며 후회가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 경기 직관 티켓 선물 이벤트가 영상 후반부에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안정된 모습을 유지하며 수비적인 탄탄함을 보여주고 있는 김민재. 현지에선 김민재를 응원하기 위해 태극기를 흔드는 독일 팬들도 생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순간 가장 기뻐하고 있는 사람들은 육이오 전쟁 이후 한국에 파견된 의료지원단과 그 가족들이라는 뜻밖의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는데요. 육이오 전쟁 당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많은 국가들이 목숨을 걸고 참전했지만 독일이 한국에 의료지원단을 파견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독일은 정전 이후 의료지원단을 파견했기 때문에 그동안 의료지원국에 포함되지 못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천십팔 년 오월 독일의 의료지원 활동이 재조명되며 독일이 육이오 전쟁 의료지원국에 포함됐습니다. 당시 독일 의료단은 의사 열두 명과 간호사 스물다섯 명을 비롯해 약 팔십여 명의 인원이 한국에 방문했습니다. 의사들은 독일에서도 대학 교수에 버금가는 실력자였고 의료장비는 전신 마취 및 흉부 수술이 모두 가능한 최신식 의료기기를 구비해왔습니다. 독일 의료단은 이백오십 개 병상의 종합병원 수준 시설로 수많은 생명을 구하고 치료하는 데 열정을 다했습니다. 전쟁에 상처받은 환자뿐 아니라 가난한 사람들과 피란민도 무료 진료해 주었고 천구백오십구 년 병원 문을 닫을 때까지 입원 환자 이만 이천오백십육 명, 외래 환자 이십팔만 이천사백육십팔 명, 수술 일만 육천삼백삼십오 건의 성과를 거뒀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 의사들에게 진료, 진단, 수술 등의 임상훈련을 교육했고 간호학교를 무료로 운영해 간호인력도 양성했습니다. 의술을 전수받은 한국 의사들은 독일 의사를 대처할 수 있을 만큼 숙련된 기술을 배워 전후 한국에 큰 도움이 되었죠. 이때 한국에 왔던 의료진들과 그 후손들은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해 도우러 왔던 한국이 큰 발전을 한 것에 대해 감격을 전하고 있는데요. 이들은 수십 년 전 자신들의 도움을 받았던 한국인들이 지금 다시 다른 나라를 돕고 있다는 데 큰 감동을 받았다고 합니다. 최근 독일에 보도된 기사를 통해 한국인들의 행보를 확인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한국전 참전 후 칠십 년의 시간이 흐르며 수많은 질병으로 고생하고 있는 참전 용사들에게 이제는 독일을 넘어 세계에 인정받는 한국의 의료기술로 치료를 해주기 위해 나선 인프레쉬. 최근 이 기업은 필리핀 참전 용사를 비롯해 십육 개국 참전 용사들에게 지원되는 볼캡을 출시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숫자는 아직 유해를 찾지 못한 참전 용사의 수를 의미하는데요. 이 태극기 볼캡의 수익금 일부는 지금과 같은 의료 지원 프로젝트 또는 물품으로 참전 용사분들께 후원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 기업의 곁엔 박진, 정재민, 장국종, 홍지혜 등 수천 명의 한국인들이 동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단골이슈 채널에서 이 뜻깊은 소식을 알리며 특별한 이벤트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태극기 볼캡을 구매하신 분들 중 다섯 분을 선정하여 바이에른 뮌헨 경기 직관 티켓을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이벤트는 시월 말일까지이며 십일월 십삼일 추첨 결과 선정된 다섯 분에게 이 기업에서 개별로 연락을 드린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에서 확인 부탁드립니다. 또한 태극기 볼캡을 구매하신 분의 성함으로 참전용사분들께 후원된다고 하니 매우 의미 있는 일이 될 것 같은데요. 많은 분들의 관심이 이 기업의 앞으로의 행보에 큰 용기를 줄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하며 오늘 준비한 소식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